그래서 스피드가 빨라. 백업 뛰거든. 레오솔 혹시 일장 타니? <laughs>
어?
혹시 일장 타는 거 아니지?
나?
어.
아까 일장 했었지.
네. 레오는 일장 해도 눈밖에 안 좋지 않나?
상관없어.
그래도 모자를 모자를 찍자니.
타도 되고 안 타도 돼.
어, 모자는
<laughs>
그냥 웬만하면 찍지 말고. <laughs>
그니까 그래서 그냥 신발 이제 또 뒤진다 저거.
아, 저거 죽었다. 촉! 죽었다.
거기냐?
아, 또 혈압 올랐어. 방금.
안 되겠다. 부족한 뒤를 내가 공성한다.
왜 항상 시바들은 저렇게 앞을 못 봐서.
돌파한다.
아야, 다행히 적팀보다는 적팀 팔했구나.
영광.
내게 잘 맞는.
연폭 B.
제발 포탑 먹지 마. 제발 먹지 마. 먹지 마.
빵, 빵이에요. 맞네. 가당. 아, 씨발, 이게 왜 맞아?
님들.
안 건데. <laughs>
와, 저걸 저렇게 들어가네. 나 못 도와줘, 그렇게 하면.
아, 님들 거기서 싸울 거임?
아니, 나 안 쌀 건데. <laughs>
도망.
내가 초반 한타는 좋지 않은 법이야. 나는 초반 한타에서 이긴 적이 없어.
아. 어, 끊겼다. 퓨리 나온다.
야, 뭐라.
어!
멋있다.
두 개 맞았네. 투창 눌러, 투창 한 번씩. 형이야, 투창도 한 번씩 눌러줘.
아파.
<laughs>
아, 뭐야, 저 상태에서 또 상태냐?
어, 투창 돼.
<laughs>
그 상태에서 막는 거야.
아!
그걸로 카운트 한 번 하는 거야. 애들 가까이 오면.
역시 삼장이 안 나와서 나 딜이 안 돼. 응!
어, 얼었어. 어, 살았어. <laughs>
우와. 소리 쳐라. 저걸 씨발 어떻게 하지? 우리 몸?
야, 시바는 뭔데? 벌써 삼 대 쓰냐?
저거 그냥 던지겠다는 거지, 저거. <laughs>
아이 씨부럴놈이 진짜.
아이고, 아프다.
적절한 지원.
씨발, 아 씨발. 아 씨발.
야, 저 타워에 공대를 박는다.
아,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. <laughs> 이 빌어먹을 길게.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.
아? 아?
삼, 삼, 죽.
죽었다. 토마스 일 샵 일 장이네? 일 장방이네?
아, 씨, 막아주지도 않다.
라인전 한데도 못 밀어 저거.
빰빰빰빰. 빠스.
적절한 지원.
도망가지 마.
뭐냐, 헬레나 옆에 있으면 체력이 차긴 차네?
어, 너 스페이스바 어플이야.
뭐야, 이게 오십밖에 안 차. <laughs>
오십을 차는 거야.
쟤 어디가? 잡았네?
던졌지? 뭐야, 지금 한 마리 잡았네?
야, 더블 킬 당했어. <laughs>
훈련을 잘 받았군.
저, 저렇게 대놓고 들어가는데? 정면으로?
어. 악!
뭐야?
안녕?
뭐가 때린 거야, 방금?
여기 누구야, 저 녀석들.
진짜 같은, 씨, 살았다.
엥?
아, 막았는데.
아, 아깝다.
다, 다 못 막았다. 내가 안 끝난다.
얘 뭐냐? 뭔 렉이냐 얘.
토마스 백이네.
응.
저 새끼가?
왜 내가 도망 아!
샹그리아가 그리.
몰라요.
빼?
난 저 녀석을 구해주러 가야 되겠어.
씨발놈이?
그냥 튀긴 건가?
영호타로 렉 걸렸어.
튀긴 거야 저거?
응, 렉 걸렸어 얘.
생겼네.
이브롬이?
나 저거 쳐도 딜량 오르려나? <laughs> 갑자기 궁금하다. 옛날에 점수 있을 때는 저렇게 튕긴 거 치면 점수 올랐었는데
저거 때리니까 데미지 들어가긴 하던데?
데미지 들어갔는데 저 딜량이
내게 잘 맞는군.
아 이거 진짜 들어가서 궁을 못 쓰니까 딜량이 하나도 안 올라.
빰바람밤. 어! 뭐야, 컴퓨터 했잖아.
아, 뭐 토마스? 와, 토마스가 거기 있었구나.
야, 씨. 성민아, 오른쪽 귀가 시원한걸? <laughs>
아니, 야, 근데 거기서 야, 이것도 이상하다.
응, 여기 있을 것 같았어.
왜 얼었어?
아, 잡혔어요. 죽었어요.
이 몸 앞에서 버텨봐라. 할 수 있다면 말이지.
그만 밀어.
내가 안 밀었어, 등신아. 저기 critical critical point 쓴 저 헬레나 새끼한테 말해.
엘레나 새끼한테 말하나 보지. 저기
슬프게 들어올 것 같다.
에바야.
두 마리!
잘했어요.
역시 눕혀놓으면 그나마 잡을 수는 있지.
킬이 안 들어오네 근데.
내게 잘 맞는.
아, 빨랑 궁이 제발 아, 한 나왔다 한번
템페스트링 다 찍었다.
하다가 화나가지고 진짜.
여기 레오나르 쉴드 쿨 줄이는 거 있음?
우리 쿨은 안돼, 쓰지마.
필드링
쉴드 쿨 왜? 쉴드 쿨 어차피 쉴드 짧아가지고 안 써도 돼.
그렇죠. 씨발, 왜 또 저기서 뒤졌어?
말을 보자마자 나 바로 튀었는데.
내게 잘 맞는
집안은 집안라도 지금 걸 뿐이야.
집안 어쩔 수 없어.
얘는 뭐 약해가지고 심판.
집안. 암살자 새끼, 암살자 새끼였어.
오, 헬레나 개센가 보다. 컴퓨터라 그런가?
아, 저기서 또 도와주네.
아, 어서 도와주고
엥! 앞에 서서 뭐함.
맞추기 한번 해줘. 그럴 때 같이 잡기 하면은 잡기 안 잡혀.
아, 뭐야, 방패로 막았는데 밀렸어. 그럴 수 있지.
너 꺼져.
<laughs> 내가 <laughs> 기억할게.
응. 뭔데 다 빼냐 근데? 아직 두 명 남았는데?
야, 왜 다 저기 오 번 갔어? 사 번 긁었어 됐어. 아, 적용.
넌 왜 뺐어?
어, 뭐야, 방금 적용 뭐야? 왜 한 발만 안 나와?
한 발 나오면 두 번째 타에 안 보였나 보지.
적절한 지원이다.
참 다행이다.
내가 이기네.
아, 깨우는 즉시.
우리들 존나 못하니까 내가 들어가야겠다.
그 원래 인생이라는 거야.
해피, 해피, 해피. 십오 초 남았어.
잡어. 가상딜이 좋아가지고 잡어.
뭐야, 이거?
그래서 컴퓨터입니다.
정말 컴퓨터지.
모조리
아이 미친놈이 진짜 나한테 왜 그러지?
스타키 언제 끝나? 왜 이렇게 안 끝나?
적절한 지원.
안 끝나?
아, 죽었어.
샹그리아가 그래.
살릴 수가 없습니다. 제가 보기엔.
역시 탱커는 살리러 가는 거 아니야?
오지마, 루시아!
너 안 죽어. 걱정하지 마.
어, 어. 드니스 들어왔다.
됐어.
와, 드니스라니.
됐다.
그 와중에 드니스라니 정말 정말.
그 와중에 돼 있어. 차라리 호타루가 낫지. 씨.
저 이제 도매양님 먹고 터짐. 내가 뭐
씨. 그래도 궁 안 나와서 죽겠는데.
오메마디 궁 팔
나올, 궁 나올 장소도 없고 백도를 하자니 내가 백도 하면 항상 들키고 뭔가 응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다 봤네 뭉개.
뭐야? <laughs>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어, 요즘 요즘 이상하더라. 그래. 계속 그러더라. 날라오라. <laughs> 저거 지나가는 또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, 딜 넣고 싶어. 계속 님만 먹네. 누구보다 딜 열심히 잘 넣을 자신 있는데.
샹그리아가 그립군.
게임 추천 좀. 할 게임 없습니다.
라테일잼.
솔직히 라테일은 라테일은 부금만 남는 게임 아니야. <laughs> 고도의 디스네 저거. <laughs> 열심히 먹으라니. Fuck you. Fuck you.
슈바로미?
아, 좋다고. 현다.
내 배틀스워 신났다며.
내게 잘 맞는.
이 씨발 말하네. 저 말렘도 살 텐데.
나 아픈데? 나 아픈데?
와, 씨발. 야, 말렘. 왜 지나치고 되는 거야?
어, 아이, 정면에서.
삼진 해봐라. 어?
아.
로자 짱짱맨?
아, 으, 에, 으.
아니, 반어하셨는데.
일로와.
샹그리아가 그립군.
와, 거의 어.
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너 구석에 몰아놓고 맞아볼 쳐? 어?
아, 이번 판 존나 한 거. <laughs> 입만 꾸역꾸역 잘 먹었네. <laughs>
제 레벨 몇이죠? 오십입니다. 다 이길 수 있음. <coughs>
부족함 없는 전투였다.
아.